자, 삼백오 페이지 필수 예제 구 번 문제 이렇게 이제 풀어볼 건데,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그 정적분에서 극한이 나와 있는 경우 설명하긴 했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, 자, 원래 미분 계수가 이렇게 되잖아. h분의, 그죠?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면 얘 값이 몇이야? f prime a인 미분계수와 같다. 그죠? 이게 완전히 과거에 배웠던 미분계수 정의. 그래서 x의 증가량분의 이게 y의 증가량의 극한값. 그쵸? 그게 미분계수였는데 이거를 자, 적분, 정적분과 같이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 얘기인 거야. 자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일의 integral 하고 얘가 뭐 a에 a 플러스 h 이렇게 할게. 그리고 나서 fx small fx dx 이렇게 하자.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얘는 뭘로 적분이 되냐면 x로 이제 적분이 돼서 이 적분 중에 하나를 요 적분하는 이 부정적분 중에 이것의 부정적분 중에 일부 가장 쉬운 걸 하면 좋다고 했죠. 그것을 large 에프엑스라 하면, 자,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. 이 값은 limit h가 영으로 갔죠. 이랬을 때 h분의, 자, 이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에프엑스인데 그것의 윗끝과 아래끝을 대입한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렇게 된단 말이죠. 여기까지 기억나죠? 자, 그리고 나면 이거 뭐 기억이 안 나도 뭐 이해 못할 게 없죠. 그러고 나니까 요 값이 결국에 미분계수야. 뭐의 미분계수냐면 f, 그죠? prime a의 미분계수인데 아까 부정적분 시켜서 에프엑스가 됐으니까 이것을 미분하면 다시 small 에프에이가 되겠다, 이 얘기인 거야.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결국 결론이야. 요 값이 이렇게 나온 게 어? 뭘로 결과가 나온다고? 얘가 F 뭐 A 값으로 이렇게 결과가 나오더라, 이 얘기야. 여기까지 됐습니까? 그래서 요거는 사실 이걸 알기만 하면 답이 그냥 나올 수밖에 없겠죠. 그죠? 그런데 다시 한번 얘도 마찬가지로 해보면 이 얘기인 거죠. Limit. 그죠? H가 영으로 갔을 때, 아, 이거 하기 전에 그냥 얘를 H, 얘를 에프엑스를 하자. 요 녀석을 얘를 에프엑스라고 합시다. Small fx.
에프엑스라고 할게요. 그럼 이것을 가지고 이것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할 거야. 자, 그럼 이 값은 원리대로 풀어보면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일에, 자, 여기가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이건 거지, fx 이렇게 됐고 밑끝이 뭐 이 플러스 h고 아래 끝이 뭐야? 이였던 거야. 그러니까 이걸 계산한 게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이렇게 된 거죠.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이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이걸 다시 미분을 해야죠. 그럼 미분을 했더니 얘는 f prime 이라는 미분계수가 되는데 이것을 미분한, 적분한 게 large 에프엑스니까 이것을 미분해버리면 small 에프엑스이고 그 미분계수는 small 에프이가 돼요. 결국 에프이는요, 그죠? 처음부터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됐어. 육 곱하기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일. 육, 사, 이십사에서 사 빼고 일 더하면 이십일이 되겠다. 이해됐죠? 그러니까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사실은 여기는 다 생략이 되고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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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이렇게 오는 거야. 이해됐죠? 자, 그 다음 이것 또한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것도 증명 하나만 하고 과거에 배웠지만 또 증명 하나만 하고 그리고 문제 풀게요. 이십일. 자, 그럼 이거 우리가 미분계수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뭐, 뭐가 있었냐면 이게 있었죠? limit 뭐 h가 a로 갈 때, x가 a로 갈 때, x가 a로 갈 때, 자, 이렇게 하자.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있어요. 그럼 이 값은 x의 증가량분의 얘도 y의 증가량인데 x가 a로 다가간다 했으니까 미분계수 f prime a 이렇게 나온 거야. 그쵸? 그러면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보세요. 자, 요 값이 있으면 어? 요 값이 에프엑스였대. 에프엑스였대. 그럼 얘를 부정적분한 게, 자, 요걸 데리고 와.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서 이제부터 쓸게. 자, 보시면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이것을 부정적분한 것 중에 하나가 에프엑스인데 얘가 에프엑스잖아. 얘는 일이잖아. 에프엑스 마이너스 large 에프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쵸? 그러고 나면 아, 너는 미분을 다시 해. f prime large f prime 일이 되겠고 이 미분계수가. 그럼 요거를 뭐였어? 에프엑스를 적분한 게 large 에프엑스였으니까 다시 미분하면 small 에프일이 되겠다. 음, 결국 요 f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오, 삼, 이 이렇게 돼서 값은 일임을 알 수가 있다 얘기야.
이해됐죠? 오케이, 좋아요. 그리하여 적분, 정적분의 응용 응용 파트를 모두 다 정리해 봤습니다. 오케이, 다음 시간에 밑에 문제 풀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.